퓨리케어 청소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정 안전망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지탱 후 나머지 4개의 손가락으로 커버를 당겨 올려주시면 됩니다. 2시, 10시 방향의 검정색 나사도 풀어줍니다. 전원 버튼 반대쪽을 들어 올려줍니다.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. 팬을 빼내줍니다. 나사 3개를 풀어줍니다. 나사 2개 쪽 후면 안전망 부분을 들어 올려줍니다. 커넥터 2개를 뽑아줍니다. 필터 커버를 제거합니다. 자석 밑에 십자 나사 풀어줍니다. 나사를 풀어줍니다. 좌측 커버 나사를 풀어줍니다. 누르는 동시에 당겨줍니다. 배선 커버가 하나 더 있습니다. 나사를 풀어줍니다. 누르는 동시에 당겨줍니다. 블로워 안전망을 들어보면 분리가 됩니다. 필터를 제거해줍니다. 물기를 꽉 찬 걸레를 이용해 구석구석 닦아줍니다. 미세먼지가 걸러진 공기의 첫 번째 통로에 있는 blower입니다. Blower 팬을 뒤집어서 먼지가 있는 부분을 잘 닦아줍니다. 다이소에서 구매한 틈새솔로 틈새 하나하나 닦아주겠습니다. 헤드레일도 당겨 손이 닿지 않는 부분까지 닦아주었습니다. 먼지가 많이 쌓여있죠. 처음으로 뜯었던 팬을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 버튼 부분도 잘 닦아줍니다. 팬 안전망 뒤쪽도 닦아줍니다. 필터 커버도 깨끗이 닦아줍니다. 필터는 진공청소기를 이용하여 겉면 먼지를 빨아들여줍니다. 먼지 센서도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부품들을 다 닦아주었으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로워의 배선이 꼬이지 않도록 원상태로 올려줍니다. 배선이 조금씩 튀어나와 있는데 안쪽으로 잘 정리해줍니다. 커버를 눌러보고 안되면 배선을 다시 정리해줍니다. 우측은 배선이 한 개뿐이네요. 철판을 먼저 꽂아주고 커버를 덮어줍니다. 필터를 밀어 넣습니다. 센서 기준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나사 한 개를 먼저 고정시켜줍니다. 반시계로 한 번 더 돌려보시면 나사 구멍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돌려보시면 나사 구멍이 하나 더 있는데 고정시켜줍니다. 팬 안전망을 달아보겠습니다. 안전망을 들어 올려 내부의 고정 나사 3개를 이용하여 고정시켜줍니다. 닦아두었던 팬을 꽂아줍니다. 고정 너트를 이용해 꽉 잠궈줍니다. 안전망 측면에 나사 2개를 꽂아 고정시켜줍니다. 필터 커버를 장착합니다. 프론트를 찾아 잘 맞춰 끼워주시면 됩니다. 작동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퓨리케어 청소를 끝마쳤습니다.